안녕하세요. PUBG 뉴스 루오페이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17.1 패치 노트가 공개됐는데요. 여러분이 기다리던 사녹 롤백과 함께 신총 ACE32가 출시했습니다. 신규 무기는 7탄을 사용하는 AR인데요. 과연 어떤 무기일까요? 신규 무기 ACE32 함께 보시죠. 신규 총기 ACE32. 지난 영상으로 갈릴 에이스가 출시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에이스32로 나오는 것 같아요. 갈릴이라는 명칭이 빠졌는데 라이센스 문제로 보입니다. 에이스32는 모든 맵에서 world spawn됩니다. 보급 무기는 아니에요. 무기 슬롯은 당연히 주무기 슬롯에 장착 가능하고요. 일반 매치와 경쟁전 모두 spawn됩니다. 경쟁전에서 바로 만나볼 수 있네요. 발사 모드는 단발과 연사가 있고요. 데미지는 43입니다. 베릴 데미지가 44거든요. 1 차이 나네요. 유효 사거리는 400, 탄속은 720인데요. 베릴은 740이에요. 연사율은 680rpm, 베릴은 700입니다. 딱 봐도 베릴보다 약간 스펙이 낮죠? 하지만 반동은 베릴보다 적다는 점. 부착물은 모든 부착물을 착용할 수 있는데요. 개머리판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개머리판 장착되면 반동 제어에 수월할 것 같은데요. 사용하기 쉬운 총기로 나올 것 같아요. 스펙이 나쁘지 않네. 반동이 잘 잡히는 7탄 무기? 나쁘지 않겠는걸? 신총 ACE32 외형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인칭으로 봐야겠죠? J키를 누르면 이렇게. 오, 뭔가 날씬하면서 K2 같은 느낌이 들죠? 다시 한번 볼까요? 외형 자체는 멋있다. 그리고 줌 켰을 때 아이언 사이트. 뭔가 뾰족뾰족, 그쵸? 뾰족하죠? 총기가 많이 얇네요. 가벼워 보이긴 한데 총기 사운드는 어떨까요? 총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기 사운드는 묵직한데요? K2에서 약간 저음이 된 느낌? 그렇죠? 연사 한번 땡겨볼게요. 야, 묵직하다. 이거 쏠 때 타격감 지릴 듯? 약간 뮤턴트 같은 느낌도 들고, 뭐랄까 K2랑 뮤턴트를 섞은 총기 소리? 신총 에이스32는 모든 부착물을 착용합니다. 보정기, 수직 손잡이, 대탄, 개머리판 착용했죠. 부착물 이렇게 낄 수 있는 7탄 무기는 처음이라고? 한번 반동 비교해볼까요? 베릴이고요. 갈릴, 딱 봐도 지금 베릴은 이쪽이고 갈릴은 이쪽이죠? 반동 차이가 좀 심한데? 만약에 풀 파츠 끼면은 얼마나 차이 날까요? 풀 파츠 바로 끼워! 바로 테스트 갑니다. 먼저 베릴. 자, 베릴은 이 정도. 그 다음 갈릴. 이 정도면은 엄청 차이 나는 거 아니에요? 개머리판 낄 수 있으니까 반동 완전 차이 난다. AKM이랑 한번 비교해볼까요? 자, AKM이랑 반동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KM은 이 정도고요. 풀 파츠예요. <laughs> 차이 오지는데요? 아, 사실상 AKM은 반동이 심해요. 근데 연사력이 느리기 때문에 반동 제어에 수월한 거고요. 갈릴은 반동 제어도 괜찮고 연사력도 AKM보다 좋기 때문에 에이스32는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M4랑 비교해볼게요. M4고요. 자, M4. 그 다음 갈릴입니다. M4보다는 약간 반동이 심하죠? 7탄 무기잖아요. 그쵸? 그런데 데미지가 43이라는 점. 총기 밸런스는 아직 실전을 사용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겠는데 사용하기엔 나쁘지 않은 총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스32와 베릴의 데미지 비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스32랑 베릴이랑 데미지가 1밖에 차이 안 나기 때문에 비교해봐도 크게 차이 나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이쯤 되면 안정성이 높은 에이스32가 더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요? 한번 헤드 두 방 때려주실래요? 와, 이거 3탭 난다. 헤드 두 방 맞추고 몸이나 어깨나 그런 거 맞춰가지고 데미지 겁나 센데요? 확실히 7탄이긴 7탄이다. <laughs> 야, 겁나 세! 그냥 베릴인 것 같아. 반동 없는 베릴. 타격감 지립니다.
반동 잡기 괜찮다. 괜찮은데? 그치? 이건 매치 들어가서 타격감 한번 봐야 돼. 이야, 사녹이 나와버리네. 좋았어. 신규무기 갈릴 사녹에서도 나옵니다. 와, 이 지도도 옛날 사녹인데 건물들 그림자 생긴 거는 추가가 되긴 했네요. 이건 Y자 한번 가봐야 돼. 아, Y자는 못 참지. 배틀그라운드 사녹 롤백. 부트캠프 Y자뿐만 아니라 그냥 완전히 싹 다 롤백 되어버렸다. 그러므로 저는 부트캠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프 let's go! 와, 이거 뭐야? 부트캠프 너무 많아! 야, <laughs> 너무 많은데? 잠시만. 이거는 난리 났다. 야, 렉 오지게 걸려. 자, ACE32. 와, 부트캠프 너무 많이 내렸어. 무적존? 아! 거기서 파쿠르를 왜 하니? 아! 야, 너무 많아! 아! 와, 진짜. 와, 야, 너무 많아. 생존 불가. 수류탄 날아온다. 이거 이렇게 여기 숨어 있으면 돼요. 아. 실전 리뷰 안 해! 안 해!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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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